와, 오늘은 이렇게 날씨가 화창하네. 정말 봄이 올려나 보다. 어저께까지만 해도 비바람에 눈까지 내리더니만 오늘은 정말 봄 같은 날씨가 느껴진다. 아이들을 데리고 동네에 있는 놀이터에 와봤다. 우리 아이들이 마지막으로 놀이터에 와본 건 1년 전인 것 같다. 나는 어렸을 때 집 앞에 놀이터가 있었다. 놀이터에 가면 동네 친구들과 항상 놀았고 엄마가 얘들아 집에 밥 먹으러 와라 해야 집으로 돌아갔다. 그때의 엄마의 목소리가 아주 그립다. 나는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만드는 소리가 참 재밌다. 소리도 지르고 웃기도 하고 깔깔거리고 싸우기도 하고 이런 게 아이들의 본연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한다. 몸으로 놀고 몸으로 놀면서 운동하면서 마음까지 건강해지는 이 놀이터. 아일랜드는 봉쇄령이라 솔직히 놀이터에 오면 안 된다. 그러나 오늘은 마스크를 쓰고 위험을 무릅쓰고 아이들을 데리고 왔다. 아주 좋아해서 기쁘다. 안타까운 건 마스크를 쓴 어린이들이 별로 없네. 재작년 여름에 한국에 우리 가족과 함께 갔을 때 낮에 놀이터에 가면 아이들이 아무도 없었다. 한국 사람들이 아이들이 학교 끝나자마자 학원을 가서 놀이터에서 놀 시간이 없다고 했다. 참 안타까웠다. 지금 더 안타까운 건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이들이 시간이 많고 학교도 안 가지만 이렇게 재미있는 놀이터에 올 수 없다는 점이다. 과연 우리 아이들은 놀이터에서 놀았던 기억을 나처럼 하고 자랄 수 있을까? 나한테는 아주 흔하고 평범했던 동네 친구들과의 놀이터에서의 놀이가 우리 아이들한테는 이젠 연중 행사가 돼버렸다.
우리는 어디서부터 잘못 살아온 걸까? 우리가 무엇을 다 소비해 버렸기에 우리 아이들은 이 흔한 놀이터에 오는 것도 이제는 테마파크 가는 것처럼 큰 일이 돼버렸을까? 바이러스와 평생 살아야 될지도 모르는 우리 아이들의 이 삶. 내가 우리 아이들에게 바라는 거는 내가 누렸던 그 제주도에서 추억을 그대로 가질 수 있게 해주는 것뿐이다. 그래서 나는 오늘도 생각하고 실천하고 노력하려고 해본다. 나는 비건전문가, 실천하는 비건. 오늘도 1년 만에 놀이터를 방문한 우리 아이들을 보면서 또 미안한 마음을 가져본다.